오늘은 저희가 앉기 연습 언제 시작하면 좋을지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 이런 게 있어요. 저희 아기는 이제 배밀이는 잘 하는데 아직 앉기가 안 돼요 라고 이제 걱정하시면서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시고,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기 허리에 무리가 갈까봐 앉는 자세에 두지 않았어요. 그래서 늦은 걸까요? 라고 이제 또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운동 발달 순서대로 봤을 때 아기들이 손을 지지하고 앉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 어, 그러니까 이런 자세로 이제 앉는 자세를 스스로 유지하는 어, 이 자세를 거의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시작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배밀이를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동작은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에 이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스스로 앉는 자세를 유지하는 게 이렇게 배밀이보다 먼저 발달을 해야 돼요. 어, 특별한 병명이 없는 경우에 아기들이 앉기가 조금 늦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아마 그 앉는 자세를 이렇게 유지하는 경험 그리고 그 연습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럼 저희가 언제부터 이 앉기 연습을 조금씩 시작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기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우선 머리 가누기가 완벽하게 돼야 됩니다. 어, 보통 머리 가누기는 저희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어, 그 정도가 되면 다양한 자세에 뒀을 때 아기들이 머리를 꽤 잘 유지를 하죠. 그리고 약 사 개월 정도 됐을 때는, 어, 정말 어떠한 자세로 취하던지 간에, 뭐 누운 자세 아니면 엎드린 자세, 앉은 자세, 어떤 자세를 취하든지 간에 그 머리 가누기를 완벽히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앉기 연습을 저희가 처음 시작을 할 때 왜 머리를, 어, 완벽하게 가눌 수 있어야 될까요? 어, 그게 또 질문이에요. 그렇죠. 어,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어, 반사 반응 때문에 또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돼요. 저희가 이제 긴장성 미로 반사라 그래서, 어, 이 반사 반응은 아기들이 머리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 팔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그리고 아기들이 머리를 이렇게 구부리면 팔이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이 미로 반사가 머리의 움직임에 따라서 상체의 반응이 펴지기도 하고 구부러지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이 미로 반사는 태어날 때 아이들이 좀 보여주고 아마 사 개월 정도가 되면 저희가 통합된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통합된다라는 의미는 이 반사가 저희 눈에 안 보여지는 거예요. 그 말은 이 아기들의 신경계가 이렇게 천천히 발달을 하면서 예전에는 반사 반응이었잖아요. 어떠한 자극이 들어오면, 머리를 움직이는 자극이 들어오면 아기들이 이런 자세들을 보여줬는데, 어, 이제 머리 가누기를 수의적으로 하게 되면서 이제 그런 반사 반응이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통합되는, 그 말은 아기들의 머리 가누기를 이제 수의적으로 하게 되면서 그런 반사적인 어, 움직임에 좀 더 조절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수의적인 움직임으로 이제 아이들이 머리와 몸통을 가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긴장성 미로 반사가 통합이 되면 아기들이 손을 지지하고 이렇게 앉아 있다가 머리가 앞으로 이렇게 구부려줘도 팔이 구부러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아주 중요하죠. 왜냐하면 앉아있을 때 아기들이 힘들어서 머리를 구부릴 수가 있는데 그 반사 반응이 계속 지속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머리가 구부러질 때마다 아이들의 팔이 구부러지면서 얼굴을 쿵 하고 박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반사가 통합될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반사 통합을 이제 염려해서 저희가 시작하는 시기를 생각을 해본다면 아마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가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저희가 앉기 연습을 시작을 할 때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희가 아이를 이렇게 앉는 상태에 두고 그냥 이렇게 손을 떼는 게 아니에요. 이러면 당연히 앞으로 넘어지겠죠. 아직 아기들은 이 체간을 잘 조절하고 이렇게 넘어집니다. <laughs> 잘 조절하고 균형을 잡는 이제 그 능력이 아직 발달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아기를 이렇게 잡고 이제 앉는 연습을 할 때는 이 체간을 손을 저희 손을 이용해서 겨드랑이 아래쪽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지지해서 앉기 연습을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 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 허벅지에 아이를 이렇게 앉혀놓고 체간을 잡고 앉기 연습을 조금 시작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 분, 이 분 정도 이 앉는 자세를 아이들에게 경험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일 분, 이 분 정도로 시작을 하셨다가 그 시간을 이제 점점 늘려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손의 위치도요. 처음에는 저희가 겨드랑이 밑에 되게 높은 곳에서, 어, 이렇게 아이들의 몸 체간을 지지를 먼저 해줘요. 그러다가, 어, 곧잘 이제 머리 가누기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저희가 어깨선까지, 음, 잘 유지를 하고 있다 그러면 손의 위치를 조금씩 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씩 아래로 잡아서 나중에는 체간의 가운데를 잡아서 이렇게 앉기 연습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그 위에, 어, 상체와 머리 가누기 이 조절이 좀 더 안정하다, 잘한다 그러면 그때 또 손을 좀 더 아래로 내려주셔서 이렇게 골반 쪽에 이렇게 잡아서 또 아이가 앉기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점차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점차적으로, 어, 아이를 잘 지지를 해주시면 이렇게 넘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사 개월, 오 개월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셨다가 한 오, 육 개월 정도가 되면, 어, 이제 아기들을 손을 이렇게 옆 아니면 이제 앞에, 다리 앞에 이렇게 손을 지지를 하고 이 아이가 혼자서 이 자세를 몇 초 정도 유지하는지 한번 시간을 재보세요.
시간을 재보시고, 어, 연습을 하시면서 점점 이렇게 스스로 손을 지지해서 머리를 잘 들고 이렇게 앉아있는 시간들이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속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손을 지지하지 않고 스스로 이렇게 앉는 자세를 이제 유지를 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육 개월, 칠 개월 이제 계속 이렇게 앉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 시기에는 이제 스스로 장난감을 가지고 이렇게 놉니다. 장난감을 손으로 가지고 놀고 흔들기도 하고 하는데 넘어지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이제 아기들이 스스로 앉아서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능력들이 이제 발달을 하게 돼요.